제목은 체중과 독소, 건강하고 확실하게 빼는 법에 대해서 알려드리지만 사실은 여기 중요한 핵심 이슈는 뭐냐면 단백질, 단백질. 가스 데이빗 박사는 What the Health 다큐로 여러분들이 많이 보셨겠지만 What the Health 다큐 보신 분들 계세요? 제 강의 중간중간 어, 최고의 암 전문가들이 나와서 하는 거, 그 미국 의사들이 하는 거 들어보신 분들은 계십니까? 그 What the Health 다큐의 행동대장이 가스 데이빗 박사인데 이 가스 데이빗 박사가 환자들에게 범죄를 저질렀대요. 환자들에게. 어떤 범죄를 저질렀냐면 단백질, 단백질, 단백질을 더 드세요 라고 말하는 심각한 범죄를 저질렀다고 고백하는 이 내용의 책을 오늘 이번 시간에 한번 살펴보면서 여러분들의 건강을 진정으로 회복할 수 있는 시간이 되기를 바랍니다. 자, 가스 데이빗 박사가 What the Health 다큐에서 나오는 이렇게 약간 비슷하게 생긴 분이 이제 다큐 제가 좀 보여드릴 거예요. 미국 휴스턴의 데이빗 클리닉의 체중 감량 전문의 이 가스 데이빗 박사가 지은 비만의 종말이란 책을 지금부터 소개하려고 합니다. 많은 환우분들이 그렇게 말씀하세요. 원장님 강의는 들으면 책 한 권씩을 띄게 돼서 너무 좋아요. <laughs> 핵심만 톡톡톡톡 집어주시니까 아, 아주 책 한 권을 리뷰할 수 있어서 너무 좋다. 아, 이런 얘기를 하셔서 참 감사한데요. 이번 시간에 여러분들이 잘 집중하시면 여러분들의 지적 수준이 <laughs> 상당히 많이 올라가시리라고 생각합니다. 자, 이 가스 데이빗 박사에 대해서 간략적으로 소개하자면 삼십오 세에 비만 수술 전문 의사로 명성을 얻으신 분이죠. 그런데 어, 참 희한하게 이 비만 환자들이 모두 일 년 후에 살이 다시 쪄서 병원을 찾습니다. 그래서 이 가스 데이빗 박사가 굉장히 고민을 하기 시작했어요. 자신이 위선자처럼 느껴졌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삼십오 세이신데 보기보다 좀 겉늙어 보이시죠? <laughs> 뚱보였고 또 늙어 보이는 의사였어요. 고혈압에 과민성 대장증후군에 그야말로 머리끝부터 발끝까지 여러분들 처음에 오실 때 건강검사하는 것처럼 종합병원들이십니다. 예. 가스 데이빗 박사는 학교에서 그동안 비만과 질병은 나이 먹으면 어쩔 수 없이 생기는 거고 라고 비만과 질병은 아주 불가피한 것이라고 배웠습니다. 그런데 자신의 몸이 심각할 정도로 극복할 수 없게 되자 그동안 배운 것을 모두 버리고 마치 하버드 의대의 켈리 터너 박사처럼 하버드 의대는 알려주지 않는 건강, 건강법이라는 책을 쓰기까지 다시 말기 암 환자들을 인터뷰하면서 배운 것처럼 가스 데이빗 박사도 역시 자신이 그동안 배운 모든 의학적인 상식을 다 내려놓고 처음부터 공부를 다시 시작했어요. 수천 권의 서적과 수천 권의 논문을 독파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런데 정답은 한 가지였어요. 자, 오늘 일 부, 이 부에서 소개하는 분들의 정답을 내일에 연달아서 한번 보시면 수천 권의 서적과 논문을 독파했는데 정답은 아주 가까이 있었는데 바로 원 다이어트였습니다. <laughs> 바로 채식, 저지방 채식이었어요. 그 후로 이 가스데비 박사는 돈만 쫓는 의사를 그만두게 됩니다. 몸이 날씬해지고 질병들은 사라졌어요. 심지어는 마라톤에도 철인 삼 종 경기에도 참여하는 새 사람으로 거듭나게 됐습니다. 여기서 오 단계도 끝나고 나면 여러분들이 이제는 더 이상 옛사람이 아니고 유소영 하고 아주 소영, 너무나 젊어지셔서 새 사람들로 나가시게 되는 걸 많이 보게 되는데요. 데이비 박사는 자기의 체험을 환자들하고 공유하시면서 아주 건강하게 살을 빼주는 참 의사의 길을 걷고 계십니다. 자, 이 가스데비 박사의 비만의 종말이란 책을 추천하시는 유명한 이 전문가들이 나오십니다. 유명한 의사들이 나오는데, 자, 이 책 한 권에 여러분들은 몇 권의 책의 핵심적인 내용들을 리뷰하시네요. 먼저 이 어느 채식 의사의 고백이란 책을 쓴 저자 존 맥두걸 박사이십니다. 바로 이 어느 채식 의사의 고백에서는 맥두걸 박사가 머리끝부터 발끝까지 종합병원이던 자신의 이 병을 수많은 논문을 독파하면서 깨닫게 되시면서 자신의 경험을 고백하고 있는 책이 바로 어느 채식 의사의 고백인데, 여러분들이 좀 이거 읽어보지 않으셨으면 이번 시간에 핵심 리뷰만 좀 보세요. 이 존 맥두걸 박사님도 전 클린턴 대통령의 주치의셨죠. 맥두걸 박사는 이 가스데비 박사의 비만의 종말이라는 책을 추천하시면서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이 책은요, 세상을 놀라게 한 명품 다큐, 전 세계의 이 다큐 What the Health를 모른다면 아마 이 영양의학에 대해서 안다고 감히 말할 수 없을 거예요. 예, 환우분들이라면 적어도 한 번쯤은 보셨으리라고 생각합니다. 진정으로 자기 병에서 근본적으로 회복되기를 원하셔서 마치 켈리 터너 박사의 Radical Remission처럼 예, 근본적으로 치유할 수 있는 방법을 배우시려면 What the Health 다큐는 정말 여러분들이 한번 보셔야 되는 다큐이죠. 세상을 놀라게 한 명품 다큐 What the Health 다큐에서 목소리를 높이던 패기만만한 의사 가스데비 박사가 드디어 인생의 걸작을 탄생시켰습니다. 이 책의 핵심은 동물성 단백질이 어떻게 인간을 위암, 간암, 폐암, 유방암, 전립선암에 노출돼서 죽이는지, 그리고 채식과 저지방 채식, 자연식물식이 어떻게 비만과 질병에서 인간을 구하는지를 깨닫게 될 것입니다. 라고 말하면서 비만의 종말이란 가스데비 박사의 책을 추천하고 계십니다. 자, 여기도 아주 유명한 레이첼 카슨상을 수상하신 미국의 유명한, 여러분 베스킨 라빈스 아시죠? 베스킨 라빈스. 한 번쯤은 여러분 베스킨 라빈스 아이스크림을 드셔보셨을 텐데 사실은 이, 이 존 라빈스는 베스킨 라빈스의 후계자이십니다.
근데 그 후계자의 길을 이 다 이 <laughs> 버리고 예, 시골에 들어가셔서 아주 소박하게 자연주의자로 살고 계시면서 아주 얼마나 기가 막힌 전 세계 유명한 이 베스트셀러 책들을 출판하시는지 모릅니다. 특별히 음식혁명, 백세혁명, 건강혁명, 예, 그리고 이 육식이 이 사람을 죽이고 어, 채식이 사람을 살린다. 이런 내용의 책들을 얼마나 이 주옥 같은 책들을 펼쳐내시면서 미국에서 굉장히 이 아주 그 지식인들이 굉장히 갈망하는 이 레이첼 카슨 상을 수상하신 이 존 라빈스 선생님이 이 책을 이렇게 추천하세요. 내가 이 베스킨 라빈스의 후계자를 포기하고 섬에 가서 살았던 것처럼 가스 데이빗 박사는 돈을 포기하고 양심을 선택했습니다. 비만이나 여러분의 모든 암과 같은 질병들은 약물로, 수술로가 아니라 음식으로 치료된다는 사실을 처음으로 깨달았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참 아이러니하게도 의학의 아버지, 오늘날 여러분들이 지금 항암 방사선 수술을 하게 된 현대의학의 아버지가 누군지 아십니까? 히포크라테스예요? 예. 히포크라테스가 이야기한 유명한 얘기가 있죠. 예. 음식이 약이 되게 하고 약이 음식이 되게 하라. You are what you eat. 당신이 먹은 음식이 현재 당신의 치매를 만들었고 당신이 먹은 음식이 현재 당신의 호르몬성 암을 만들었습니다. 당신이 먹은 음식이 당신에게 스텐트나 바이패스를 하도록 유도했고 당신이 먹은 음식이 당신의 고혈압, 고혈당, 고지혈증을 유발했습니다. 그러므로 여러분들이 이 병적 상태에 있을 때는 여러분들의 음식을 점검하시고 켈리 터너 박사처럼 근본적으로 치유하려면 예, 그들의 공통점 아홉 가지 중에 넘버 원이 뭐였냐면 여러분을 병들게 한 식단을 개선하셔야 합니다. 라고 이야기하는데 역시 여기 수많은 암 전문의들이, 주치의들이 나와서 하는 얘기가 뭐냐면 논문을 좀 읽어보세요. 논문을 읽어보면 여러분들의 식단이 바뀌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라빈스 선생님도 이, 이 가스데비 박사의 의견에 반대하기에는 그의 증거가 너무도 확연하고 그의 체험은 너무도 명징하다고 얘기하세요. 여기 이 수많은 이 암 전문가들이 환자들을 실제로 이 살리는 경험들을 많이 하셨기 때문에 그 체험이 너무나 생생하다는 것입니다. 자, 세 번째, 제가 가장 존경하는 이 콜텔 에셀스틴 전 클린턴 대통령의 자문이자 주치의시고 벤자민 스픽 어워드 최초의 수상자이신 바로 지방이 범인이란 책의 저자입니다. 얼마나 감사한지 모르겠어요. 이런 책이 한국말로 번역이 됐다는 게 얼마나 감사한지 모르겠습니다. 그런데 이 지금 한국말로 번역이 됐는데도 여러분들은 한 번도 보신 적이 없으신 분들도 계실 거예요. 그래서 이번 시간 한 시간 동안 그냥 아주 <laughs> 정통으로 독파하시기 바랍니다.
이 콜텔 에셀스틴은 이 세계적인 마이더스의 손을 가진 이 세계적인 심장 수술 전문입니다. 자, 그런데 에셀스틴 박사는 이상한 이, 이 방식으로 환자를 고치세요. 수술 전문가가 수술은 안 하고 one diet로 말기 관상동맥 환자 열여덟 명을 고쳐내십니다. 그 부분은 이제 내일 클린턴을 이 심장병에서 고치게 한 세 권의 책에서 좀 잠깐 소개를 해드릴 거예요. 콜텔 에셀스틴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가스 데이빗 박사는 충격적인 다큐 What the Health에서 행동대장을 맡았었습니다. 왜 가스 데이빗 박사가 그렇게 목소리를 높였는지, 그가 왜 돈 버는 의사를 포기했는지 비만의 종말이란 책에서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는 상업 자본주의의 정면으로 도전하는 성난 황소와 같습니다. 이 책은 What the Health의 속편으로 전혀 손색이 없는 정말 세계적인 이 명품 이 다큐죠. What the Health는. 자, 그런데 이어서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이것만 봐도 이게 핵심입니다. 콜텔 에셀스틴은 지방이 범인에서 모든 비만과 질병은 지방으로부터 나온다고 갈파한 바가 있습니다. 모든 육류는 단백질과 지방의 결합물입니다. 나는 지방을 통해서 육식이 어떻게 인간의 몸을 파괴하는지를 보여줬고, 가스 데이빗 박사는 그리고 콜린 캠벨 교수는 단백질을 통해서 육식이 어떻게 인간을 파괴하는지를 The China Study에서 비만의 종말에서 보여주고 있습니다. 또한 채식이 어떻게 살을 빼고 질병을 이겨내게 하는지 구체적으로 보여줍니다. 가스 박사는 나의 친구이자 젊은 스승이래요. 와, 이 콜텔 에셀스틴 박사는 전 세계의 이 많은 양심적인 의사들에게 굉장히 존경을 받는 선생님이신데, 콜텔 에셀스틴 박사가 존경하는 친구라 그러면 가스 박사도 만만치 않은 이 <laughs> 예, 캐리어가 있는 분인 것 같아요. 젊은 스승이시래요. 생생한 체험과 반박할 수 없는 논리에 경의를 표한다고 말씀하십니다. 자, 이제부터 이제 가스 데이빗 박사의 본론으로 좀 들어가 보겠습니다. 가스 박사가 이렇게 얘기해요. 아버지처럼 멋진 의사가 되고 싶었던 나는 의대에 진학을 했고 세포생물학과, 유기화학, 생리학 등의 커리큘럼에 등록했습니다. 그때는 깨닫지 못했는데 한 가지 빠진 것이 있었어요. 예, 병을 고치기 위해서 가장 중요한 공부, 바로 영양의학에 대해서 예, 공부를 하지 못했어요. 내가 대학에서 음식이 인체에 미치는 영향을 연구하는 데 투자한 시간이 얼마인지 짐작하세요? 총 한 시간입니다. 많은 분들이 오셔서 그래요. 예, 항암하고 가서 나가면서 고기 드시고 실컷 드세요. 다들 그러신대요. 예, 그래서 자기들은 아주 충실하게 성실하게 예, 음, 고기를 계속 즐겨 드신다고 말씀하시는데, 영양학 수업 한 시간 동안 배운 것은 너무 아파서 혼자서는 먹을 수 없는 환자에게 정맥주사를 투여하는 방법밖에 배우지 못했어요. 예, 그래서 질병이 났을 때는, 배에 구멍이 났을 때는 배, 이 구멍난 이 배를 계속 물을 퍼내셔야 될까요? 아니면 구멍을 떼어야 될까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예, 배에 구멍이 나가지고 예, 수술하고 항암하고 방사선 하시면서 계속 물을 퍼내는 이 방법을 하시되 진짜로 구멍난 배를 땜빵하는 방법을 아직 모르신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맥을 잡으시라는 겁니다. 예, 이번 시간에 좀 맥을 잡으실 수 있으면 좋겠어요. 예, 진맥을 잘하는 선생님들은 훌륭한 선생님이죠. 병을 잘 고치시니까. 자, 그래서 가스 데이비 박사는 인간이 어떤 종류의 음식을 먹어야 건강한지에 대해서는 배우지 못했대요. 예, 제가 여기 정말 제가 삼십 년 동안 많은 환우분들을 대하시는데 어, 의료인들이 오실 때는 아이러니하게도 의사는 수술하지 않는다는 속담처럼 항암 방사선 수술을 거의 안 하고 오세요. 마치 예, 여러분들이 항암제로 살해당하다 곤도마키토 의사의 예, 책에서 소개하는 것처럼 양심적인 의사들이 이백칠십일 명, 일본에서 아주 유명한 암 전문가들이 자기나 가족이 암에 걸렸을 때는 항암이나 방사선이나 수술을 하겠습니까? 이백칠십일 명의 이 암 전문가들에게 물어봤더니 아니요. 이백칠십 명은 아니요. 항암도 방사선도 수술도 안 합니다. 단 한 명만 아주 위험하면 수술까지만 하겠습니다. 그러나 항암 방사선 수술은 안 하겠습니다. 아이러니하죠? <laughs> 자, 석사학위를 받고 우리는 모두 환자에게 절대로 해가 되는 행동을 해서는 안 된다는 서약을 했습니다. 그러나 세월이 흘러 나는 이 서약이 계속 떠올라서 괴로웠어요. 가스 데이비 박사는 환자들에게 계속해서 아이고 단백질, 단백질, 더 많은 단백질을 드셔야 돼요. 예, 내일부터 식단을 짜실 때 단백질 위주로 식단을 짜세요. 라고 조언하는 끔찍한 무엇을 저질렀대요? 범죄를 저질렀다고 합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먹은 음식이 내 몸을 만드니까. 그 때문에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비만에, 그리고 고혈압에, 고혈당에, 고지혈증에 스텐트 바이패스를 왜 했냐면, 심장병과 암에 걸리게 왜 됐냐면 단백질, 단백질, 더 많은 단백질을 먹으라고 조언하는 범죄를 저질렀기 때문이라는 거예요. 제가 어저께 백이십 킬로그램의 이 <laughs> 비만증 두 분이 오셨는데 아니나 다를까 몸 전체가 온몸이 머리끝부터 발끝까지 종합병원이에요. 심지어는 제가 어제 그저께 어, 원장님 저 단백질식으로 건강해지게 단백질 프로그램 좀 따주세, 짜주세요. 아, 제가 아침에 충격을 받아가지고 하늘마을에 와서도 <laughs> 이렇게 얘기하시는 분이 있네 하시면서 뻥 <laughs> 했었습니다, 제가. 그래서 오늘 황급히 제가 예, 이 강의 내용을 바꿨어요. 야, 너무 심각해서. 그런데 정작 <laughs> 자, 영양학에 대해서 한 가지도 배우지 않은 사람들에게 무엇을 기대할 수 있었겠습니까? 자기 병도 고치지 못하던 가스 데이비 박사의 이 <laughs> 직원입니다. 자, 가스 데이비 박사는 나는 또한 대장 조직이 부풀어서 튀어나오는 질병, 즉 게실염 그리고 충수염의 원인이 뭔지 아셔야 돼요. 게실염, 충수염, 충수암의 가장 큰 원인은 섬유질 부족이 여러분들 대장암, 전립선암, 위암, 유방암, 갑상선암의 모든 원인이에요. 게실염을 제거하는 수술을 참 많이 했어요. 그런데 정작 이 가스 박사는 게실염의 직접적인 원인이 뭔지를 몰랐어요. 단백질 과잉, 섬유질 부족이 원인이라는 사실을 몰랐다는 거예요. 섬유질이 부족하면 제대로 대변을 볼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많은 암 전문가들이 cancer, detox is answer. 예, 해독이 답인데 계속 변비 때문에 저지방 채식을 하려면, 하면 하루에 세 번의 건강한 배변을 충족시켜 주시면 독소가 장에, 신장에, 간에, 담낭에 축적되지 않기 때문에 예, 대장에 게실염이나 충수염이 생길 수가 없죠. 섬유질이 부족하면 제대로 대변을 볼 수가 없어요. 여기서부터 모든 암이 시작이 됩니다. 이 배설물들이 결장에, 맹장과 직장 사이에 있는 대장의 한 부분인 이 결장에 점점 점점 축적이 되면서 대장암, 직장암의 가장 큰 원인인 섬유질이 부족해서 밀어내기를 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맨날 아침마다 저녁마다 변기통 붙잡고 하시면서 통사정 하시는 거예요. 너무 리얼한가? <laughs> 자, 이 배설물이 결장에 쌓여있을 때는 힘을 많이 줘야 배설물을 밀어내기를 하실 수가 있어요. 따라서 이 대장벽에 가해지는 압력으로 인해서 대장벽이 망가져서 부풀어 오르거나 터지기도 하면서 예, diverticulitis라고 하는 충수염에 걸려서 여기 보세요. 염증이 막 이렇게 있고 여기 뭐 이 출혈이 되는 거 보이시죠? 예, 이 창자 이 위로 보면 이게 바로 이 섬유질이 부족해서 이 변비로 시작해서 생기는 충수염, 예, 충수암, 게실염 여기서부터 시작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 게실염은 옛날부터 의사들이 식이요법을 이 권장하는 몇몇 안 되는 질병 중에 하나이기도 하죠. 자, 이제부터 다큐를 보시면서 여러분의 문제를 진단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thirty-five million dollars from Yoplait when their products can increase a woman's chance of dying from breast cancer forty-nine percent. And ask American Cancer Society if taking money from K F C and Tyson was the reason they promote eating meat. But every one of these organizations declined to be interviewed.
What's really sad is that we cannot trust the information from these leading health organizations like the American Heart Association, the American Diabetes Association, because they are taking money from the very industries who are causing the problems that they're, you know, supposed to be helping to prevent.
So that makes the, the truth something that you are not gonna be hearing, uh, as far as nutrition goes, uh, from these organizations. Well, that would be the end of their funding. That would be the end of their jobs. That would be lawsuits. That would, they would bring the entire catastrophe down upon their heads, and they would essentially disappear as organizations.
This one time I got invited to a charity fundraiser for the American Diabetes Association. And I showed up and they had a whole buffet and it was all just animal products. I remember like a big thing of barbecue chicken. And I, and I was like, I stormed out. I said, I said, like, serving chicken at a diabetes event is like serving alcohol at an A A meeting. It just doesn't make sense.
We had scheduled to film an interview with a prominent surgeon, but before we could get inside the building, the hospital's media relations manager stopped us.
Actually, I understand that Doctor said that you could film here today, but unfortunately that's not gonna be able to happen. Um, I know that he advocates for patients changing their diets, but the hospital makes money off these surgeries, and the reality is he does too. So, uh, we can't do anything that's gonna negatively impact the hospital. So unfortunately, you're not gonna be able to film here today.
I was sickened by how open she was about the hospital being more interested in profits than people's health. But it wasn't just this hospital or these organizations. Even the U S government is involved too. Every five years, the U S Department of Agriculture creates dietary guidelines for Americans. The committee who writes these guidelines has been made up of individuals who have received money from McDonald's, the National Dairy Council, the American Meat Institute, the National Dairy Board, the National Livestock and Meat Board, the American Egg Board, Danone, Candy and Sugar Companies, Coca-Cola, and Anheuser, just to name a few, which means we are getting our dietary recommendations from the very industries that are killing us.
And when they, the U S D A, makes a pyramid or a power plate every five years for the American public, they're gonna guarantee that on that plate are gonna be foods which, when consumed, will result in millions of Americans perishing.
The U S D A, which is supposed to be protecting us, has two missions. It's supposed to protect us, and it's supposed to protect the producer. And guess what? When those two come head to head, they usually choose the producer.
자, 이분이 바로 가스 데이비 박사입니다. <laughs> 예, 아까보다 훨씬 젊어지셨죠? 이제 논문을 읽으시면서 식단을 개선하시면서. 자, 여기 보시면 이제 변호사가 위에 소개되고 있죠. 그 미셸 사이먼이라는 이 변호사분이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수잔 지 코멘 재단이 요구르트가 여성의 유방암 사망률을 사십구 퍼센트나 늘리는데도 요플레의 돈 삼천오백만 달러를 왜 받는 것인지 궁금해요.
미국의 암 학회는 켄터키 프라이드 치킨과 타이슨에서 돈을 받아서 왜 고기를 먹으라고 추천하는지 알고 싶어요. 자, 여러분들이 오실 때마다 저한테 참 궁금하다고 하셨던 이제 의문점들을 다 소개하고 있습니다. 정말 슬픈 점은 이런 유명한 보건의료 단체의 정보를 믿을 수 없다는 거죠. 미국 심장협회, 미국 당뇨협회 등은 자기들이 예방하려고 노력해야 하는 바로 그 질병의 원인을 일으키는 산업에 후원을 받고 있으니까요. 그래서 왜 그 <laughs> 수전 지 코멘 재단은 여러분 아시는 것처럼 유방암 환자들 그 리본데이에 유방암을 예방하기 위해서 많이 홍보를 하는 재단이 요구르트의 후원을 받아요. 요플레 요구르트, 우유 유제품이 유방암의 가장 큰 에스트로겐을 촉진시켜서 유방암을 일으키는 가장 큰 원인인데 왜 요플레의 돈 삼천오백만 달러를 후원받는지 궁금하시대요. <laughs> 자, 닥터 마이클 크레이퍼 박사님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오 년마다 미국 농무부는 미국인 식단 지침을 작성합니다. 이런 지침을 작성하는 위원회의 구성원들은 맥도날드. 자, 지금부터 한번 보세요. 예, 우리가 이 추천받는 식단들이 어디서부터 후원을 받아서 여러분들의 식단을 추천하는지. 맥도날드, 미국 낙농협회, 미국 육류협회, 미국 낙농위원회, 미국 축산업위원회, 미국 양계협회. 예, 그래서 알뜰하게 여러분들이 두 개씩 계란을 먹도록 추천을 받고 계시고, 설탕 과자업계, 코카콜라, 인, 안호이저 등의 돈을 받아요. 다시 말해 우리가 받는 식단 추천은 우리를 죽게 하는 업계로부터 예, 추천을 받고 있다는 것입니다. 예. 이분이 바로 유, 그 유명한 콜텔 에세스틴 박사가 미국 농무부가 식단 피라미드와 원 그래프를 오 년마다 국민을 위해 발표할 때는 그 원 그래프 안에 있는 음식이 오히려 수백만 명의 미국인을 <laughs> 건강하게 살리게 하는 음식으로 이 식단을 그래프를 짜줘야 되는데, 자, 여기 보니까 어떻게 하는 음식? 병들어 죽게 하는 음식으로 이 식단 피르, 피라미드를 짠다는 것은 상당히 안타까운 일입니다. 마지막으로 가스데이비 박사는 미국 농무부는 국민을 지켜야 할 두 가지 임무가 있는데, 국민을 지켜야 하고 생산자를 지켜야 하는 두 가지 임무가 대립할 때, 충돌할 때는 결국은 국민의 건강을 지키는 쪽이 아니라 식품 생산자를 선택한다는 겁니다. 이제 여러분들이 좀 눈이 떠지는 시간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